현대차, 기아차, 혼다가 올해의 친환경차를 두고 경쟁한다. 한국자동차전문기자협회 소속 26명의 회원들은 20일 올해 국내 시장에 출시된 친환경차를 취합하고 가장 많은 표를 받은 3대의 최종 후보를 공개했다. 2019 올해의 친환경차 평가 대상에는 넥쏘 현대차, 어코드 하이브리드 혼다, 코나 일렉트릭 현대차 등 3대 이하 가나다 순이 선정됐다. 현대차 넥쏘의 수소 전기 파워트레인은 시스템 효율 60%를 달성, 5분 이내의 수소 충전 시간으로 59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갖췄다. 이는 기존 투싼 수소전기차 대비 40% 이상 증가한 효율이다. 넥쏘는 주행 과정에서 순수한 물만을 배출하는 것이 특징이며, 전기차에는 없는 공기 정화 기능을 갖춰 대기 중 99.9%의 미세먼지를 정화 후 배출하는 기능도 탑재됐다. 여기에 플라스틱, 패브릭, 식물성 가죽 등 모든 내장재엔 UL 인증을 받은 바이오 소재가 적용됐으며, 레벨 2 수준의 자율주행 구현이 가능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 ADAS도 탑재됐다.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 어코드 하이브리드는 3세대 iMMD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 시스템 출력 215마력을 달성하면서도 복합 18.9km/l의 복합 연비를 갖췄다. 도심 연비는 19.2km/l로 동급 최고 수준이며 이산화탄소 배출량 또한 동급 최저치를 달성했다. IMMD 시스템은 하이브리드 모드 작동 시 배터리의 전력과 엔진의 동력으로 각각 한 개씩의 모터를 구동시켜 연료 효율을 높인 점이 특징으로, 이는 엔진으로 구동되는 전기차의 성격을 지닌다는 게 혼다 측의 설명이다. 하이브리드 배터리의 위치는 기존 트렁크에서 2열 시트 하부로 이동, 경쟁 차종 대비 높은 적재 공간을 확보해 사용 편의성도 높아졌다. 코나 일렉트릭은 소비자들의 주행 패턴을 고려한 라이트 패키지를 운영, 기본 모델 대비 350만원 저렴한 가격을 책정해 고객의 선택폭을 넓힌 것이 특징이다. 라이트 패키지는 39.2kWh급 배터리를 탑재해 1회 충전으로 254km까지 주행이 가능하다.
전기차에 특화된 사양들도 적용됐다. 기본 장착된 내비게이션은 전기차 충전소를 검색할 수 있으며, 실시간 충전소 상태 정보 확인, 목적지 설정 시 배터리 잔량을 고려한 충전 알림, 출발 시간 및 요금 시간 확인 및 예약 충전 기능 등 전기차에 특화된 기능들도 함께 적용됐다.